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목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경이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목표와 그것을 어떻게 이루어야 하는지 확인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시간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어떤 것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심을 씻어 정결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신랑을 기다리는 정결한 신부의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떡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권면해 주시는 목사님이 흔들림 없이 진리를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말씀의 터 위에 굳게 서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생각을 훈련시킴입니다. 왜 우리가 생각을 훈련시켜야 할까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의 최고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최고 목표에 도달하려면 생각을 훈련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늘 도성까지 우리가 안전하게 도달하는 그리스도인의 목적이 있죠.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통제되어야 하고 하나님께 맞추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생각과 계획을 진리 안에 붙잡아 놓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함부로 생각하고 아무 생각 없이 계획을 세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왜 나는 교회를 이렇게 오래 다녔는데 변화되지 않을까라고 고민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말씀 속에 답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실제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말씀이죠. 본문 성경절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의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자, 마음의 허리를 동인다는 것이 뭔가요? 우리의 마음을 다잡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잡고 그런 뜻입니다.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 너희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성도 여러분, 여기 누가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은혜를 온전히 바라볼 수 있다고 했습니까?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한 성도들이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은혜를 바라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 오늘 배우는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는 성도들, 이들이 어떤 신앙을 가진 성도들입니까? 마음과 생각, 인생의 계획을 잘 통제하고 집중하는, 다잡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무렇게나 생각하지 않고 아무런 계획을 따라서 살지 않는 사람들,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는 성도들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좀 생각해 보죠. 예수님을 기쁘게 하려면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생각과 행동의 방향에 결정적인 변화를 도모할 필요가 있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예수님을 내가 어떻게 기쁘게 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죠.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행동의 방향을 결정적으로 다잡아야 합니다. 하루 종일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루 종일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로 여기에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대화가, 우리의 행동이 예수님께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우리 마음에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되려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루가 시작되기 전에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생각은 훈련받아야 한다. 그것이 올바른 방향으로 잘 작용하고 잘 수립된 계획을 따르도록 마음의 허리를 동여야 한다. 성도 여러분, 생각을 훈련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 일과를 계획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떻게 시간을 써야 할지 계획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를 만날 때 무슨 대화를 할지 계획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결과가 생기는 것입니다. 어떤 결과가 생길까요? 계속해서 읽어보죠. 그렇게 하면은 모든 발걸음은 하나가 되어 전진할 것이며 모호한 생각과 하찮은 계획을 따르느라 노력이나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생각과 계획을 집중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인생이 하나의 목적을 향해서 전진해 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집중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하루의 시작부터 집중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하루 일을 마치고 잠자리에 들 때 감사하는 기도를 하게 되고 정말 우리가 무엇이 부족했는지 무엇이 감사했는지 우리 마음속에 분명한 구분이 된다 하는 것이죠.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목표와 목적을 생각해야 하며 항상 가치 있는 목적을 고려해야 한다. 날마다 생각은 훈련을 받아야 하며 남북을 가리키는 나침반처럼 항상 요점에서 벗어나지 않아야 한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지금 세 가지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표와 목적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세운 목적과 목표를 위해서 날마다 그것을 향해서 나가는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생각을 자제하고 조절하는 훈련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생각이 흐트러지면은 우리의 인생의 목표도 흐트러집니다. 내가 왜 사는지 잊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인도하는 방향과 내가 어긋나게 됩니다. 어떻게 될 때요? 내 생각이 흐트러지고 내가 세운 하루의 계획이 무엇인지 모르고 내 인생의 목적을 모르고 살아갈 때 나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결국 사탄의 공격을 아주 쉽게 받게 됩니다. 유혹에 아주 쉽게 쓰러지게 되죠. 성도 여러분, 하루를 살 때 마음을 동이고 근신하여 내가 무엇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하고 무슨 계획을 하며 살지 아침에 기도하고 계획을 세우십시오. 단 5분만이라도 계획을 세워보십시오. 계속해서 읽어보죠. 모든 사람은 나름대로 목표와 목적이 있어야 한다. 그리하여 자신이 목적하는 바를 성취하기 위하여 모든 생각과 행동이 그 같은 특징을 지니게 해야 한다. 생각을 통제해야 한다. 그대가 시작하고자 한 일을 실천하려면 확고한 목표가 있어야 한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분명한 목표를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하늘 본향을 향해 가는 나그네죠. 나그네라고 해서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 본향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분명한 목표와 계획을 갖고 움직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분명한 인생관이 없습니다. 분명한 목표가 없습니다. 내가 왜 사는지, 내가 살아있는 동안 반드시 끝내야 될 일이 무엇인지, 내가 반드시 내 인생에 성취해야 될 목적이 무엇인지, 내가 열심히 벌고 있는 이 돈을 내가 무엇을 위해서 벌고 있는지, 어디에 사용할 것인지, 내가 왜 이렇게 열심히 돈을 모으고 있는지, 내가 왜 이렇게 많은 시간을 이 계획에 바치고 있는지, 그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생각이 계속해서 흔들리게 되고 신앙의 초점을 잃어버리게 돼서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갖고 계신 계획을 이룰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그대 자신 외에는 아무도 그대의 생각을 통제할 수 없다. 최고의 목표에 도달하기 위하여 투쟁할 때 성공이나 실패는 품성과 생각을 훈련시키는 방법에 크게 좌우될 것이다. 우리의 인생의 목표에 도달하는데 그 성공과 실패가 어디에 달려 있어요? 우리의 품성과 생각을 훈련시키는 방법에 크게 달려있다.
성도 여러분, 올림픽에 나가는 선수들 여러분들 아시죠? 그들이 얼마나 집중합니까? 얼마나 절제하고 얼마나 시간을 잘 조절하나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늘 도성을까지 달려가야 하는 마라톤 선수입니다. 우리의 인생 동안 우리는 끊임없이 그 목적을 향해서 달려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목표를 어떻게 도달할 수 있을까요? 하늘 도성까지 우리가 어떻게 안전하게 뛰어서 도달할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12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허다한 구름같이 둘러싼 증인들이 있으니, 성도 여러분, 우리를 내려다보는, 우리를 바라보는 허다한 증인들이 있습니다. 이 증인들이 누구인가요? 하늘의 천사들이 우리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하늘의 천사들이 우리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를 받았는데, 죄 사함을 받았는데 우리가 무슨 결정하고 어떻게 살고 어떤 계획을 갖고 살아가는지 하늘의 천사들이 우리를 내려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가정 안에서 우리의 친구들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저 친구가, 하나님을 믿는 저 아버지와 어머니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허다한 구름같이 둘러싼 증인들이 있는 것이죠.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자, 여기 바울은 우리가 지금 경기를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무거운 것들, 얽매이기 쉬운 것들 다 내려놓고 벗어버리고 뛰어가야 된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 이런 말씀이 이어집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아니하고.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싸워야 될 인생의 경주입니다. 여러분의 생에 얽매고 있는 것들, 또 무거운 것들 다 내려놓고 가볍게 뛰어야겠죠. 그래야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성경절 하나만 더 읽어보겠죠. 고린도전서 9장 23절에서 27절을 읽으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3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게 하고자 함이라. 자, 복음에 참여하는 방법이 무엇인가? 24절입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다름질하라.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사도 바울 하늘까지 달리는 다름질 경기로 지금 우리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복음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25절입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자, 모든 일에 절제해야 됩니다. 생각을 절제하고 계획을 절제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할 때 우리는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얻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이 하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치는 것 같이 아니하고. 네, 우리가 달리는데 정확한 목표를 갖고 달려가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거나 치는 것이 아니죠. 방향 없이 뛰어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27절입니다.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도리어 자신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늘 도성을 향해 달려가는 이 그리스도인 마라톤 선수들의 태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생각을 단속하고 마음을 동이고 근신하라고 지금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사려 깊게 생각하지 못하고 행동하는 자들은 현명하지 못한 행동을 한다. 그들은 변덕스럽게 활동하고 이것저것을 두드려보고 이것저것을 붙잡아 보지만 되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 참 슬픈 일이지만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변덕스럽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이곳저곳을 두드려보고 만져보고 이것저것을 붙잡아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분명한 목표가 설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그들은 덩굴 식물을 닮았다. 참 여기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 인간은 덩굴 식물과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덩굴 식물 아시나요? 덩굴 식물은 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랄 때 이 얇은 손이 나와서 어떤 물건이 닿으면은 그것을 이렇게 휘감아서 잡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지하고 올라가는 것이죠. 그것이 덩굴식물입니다. 자, 덩굴식물을 닮았다. 그래서 사방으로 뻗치도록 방치된 덩굴손은 손만 닿는다면 어떤 잡동사니든지 움켜잡을 것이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느끼는 대로 붙잡는 것입니다. 마음속에서 덩굴손이 나와서 생각나는 대로 손을 잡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시간을 쓰고 시간을 낭비하고 생각과 마음이 흐트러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아무것도 이루어지는 일은 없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마지막 문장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덩굴나무가 효용 가치를 지니려면 움켜잡은 것을 놓고, 자, 쓰레기, 잡동사니, 쓸데없는 것들 붙잡고 있는 우리 마음에서 나온 이 덩굴손을 내려놓고, 다 내려놓고 우아하고 근사한 모양으로 만들어줄 것을 휘감도록 정돈해야 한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것을 붙잡고 있습니까? 놓으셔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지지 않는다면 놓아줘야 되죠.
지금까지 중요하다고 생각한 것들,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무엇을 이루려고 애쓰고 있는데 그것이 정말 필요한 것이고 인생의 마라톤에서 하늘 도성에 이르게 하는데 꼭 필요한 것인지 잘 살펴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하나의 초점에 맞춰져 있어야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온 힘을 붙잡아야 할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붙잡고 덩굴손을 뻗어서 뻗어서 붙잡고 뻗어서 붙잡고 해서 지지대를 의지하고 그것을 감으면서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늘 도성을 향해 나가는 그리스도인의 신앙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의 생각과 계획과 마음의 덩굴손이 하나님을 향해서 뻗고 그것을 붙잡고 올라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의 인생이 마치 덩굴손과 같다는 이 말씀이 저희의 마음에 남겨집니다. 주여, 저희의 인생에서 뻗는 이 덩굴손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붙잡으면서 하늘 가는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흐트러진 생각들 버리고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저희의 마음과 계획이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렇게 해서 남아있는 하루를 정말 하나님 안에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가 주님을 향한 그 고결한 그리스도인의 생애를 살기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늘 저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특별히 또 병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우리 성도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멘.
또 가정의 어려움과 고난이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어려운 세대 속에 하나님 붙잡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평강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시고 주님의 뜻이라면 그들의 질병과 질병에서 건져주시고 그들의 어려운 생활 속에서 건짐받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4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9시에 생방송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9시 생방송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생방송으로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 가는 길 주께서 앞장서서 사랑의 손길로 인도하네. 내 입술은 주님을 찬양하리 날마다 기쁨 충만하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온양으로 날 인도하시니 구원된 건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 나는 비록 약하고 흔들리나 사랑의 주님만 바라보네. 내 주님은 내 곁에 늘 계시니 내 믿음 강건하여 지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본향으로 날 그 언젠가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